헷갈리게 사람 헷갈리게 하지 마라 이거.
내가 봐도
이랬을 거야.
왜 엄마는 엄마랑 아빠랑 다른 얘기하는데?
대통령 앞에 앞에 가운데. 예, 예. 얘가 좀 작다.
지금도 있다.
근데 저거 했다는 거지. 아,
이게 우리 그때가 아이가 아까 갔는데.
어, 이게 알아. 한국성이야, 이게 알아. 일로 가려고.
나를 줘. 선거에 갔을 때 그랬지. 이거 있으면 잘 사는 건 맞다. 이게 동네 한 개 있었는데 집집마다 있지는 않았잖아.
박정희도 다 키우고.
내일, <laughs> 내일은 휴강이고 화요일에 보내드릴 수 있어요.
가신다고?
새동이 훈련돼 새마침이 밝았네. 너도 나도 일어나 새 마을을 바꾸세. 살기 좋은 내 마을 우리 힘으로 만드세. 좁은 집도 없애고 마을 길도 넓히고 푸른 동산 만들어 알뜰살뜰 다듬세. 살기 좋은 내 마을 우리 힘으로 만드세. 서로 서로 도와서 땀 흘려서 일하고 소득 증대 힘써서 부자 마을 만드세. 살기 좋은 내 마을 우리 힘으로 만드세. 우리 모두 굳세게 싸우면서 일하고 일하면서 싸워서 새 조국을 만드세. 살기 좋은 내 마을 우리 힘으로 만드세.
오일육 혁명이 일어나던 그 당시나 어, 지난번 제삼 공화국 대통령으로서 처음에 취임하던 그 당시나 오늘 이 시점에 있어서나 내 가슴 속에 풀리지 않고 맺혀있는 하나의 소원이 있다면 우리도 어떻게 하든지 남과 같이 잘 살아봐야 되겠다 하는 이러한 염원입니다. 나는 여기에서 국민 여러분들의 그동안의 노고에 대해서 만강의 경의와 치하의 뜻을 표하는 동시에 모든 영광과 기쁨을 국민 여러분들에게 돌리고자 합니다. 국민 여러분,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했습니다. 제일 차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을 성공적으로 매듭지은 현 시점에 있어서 우리에게는 진실로 기뻐하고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국민들 사이에 이제는 무엇이든지 스스로의 힘으로 해결할 수 있고 우리도 노력하기만 하면 잘 살 수 있다는 자신과 의욕이 넘쳐 흐르고 있다는 이 사실입니다. 산을 깎아서 밭을 만들고 바다를 막아서 논을 만들고 사막에 물을 대어 옥토를 만들어서 잘 살고 있는 근면한 민족들을 우리는 본받아야 하겠습니다. 우리라고 못할 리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조국 근대화와 통일을 위한 우리의 거대한 과업은 이미 착수했으며 우리들의 전진은 이미 시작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후손들이 오늘에 사는 우리 세대가 그들을 위해서 무엇을 했고 조국을 위해서 어떠한 일을 했느냐고 물을 때 우리는 서슴지 않고 조국 근대화의 신앙을 가지고 일하고 또 일하고 일했다고 떳떳하게 대답할 수 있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